회사를 분석하고 조직 문화를 파악할 때 나오는 내용들입니다. 근데 이 내용을 읽다 보니까 이럴 경우 회사 조직에서 횡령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게 책에 있더라고요. 근데 그게 정설이 아닌 게 통계적으로 자료가 쭉 나와서 그런 게 아니라 이럴 경우에 횡령 가능성이 높으니까 예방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러면은 이게 꼭 이분법적으로 나누는 게 우리 머릿속에 좀 이렇게 기억하기 쉬우니까 이렇게 쭉 나누겠습니다. 꼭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, 그러니까 경영자 스타일이나 어떤 임원이나 직원이 약간 독재자 스타일이다. 그러면은 횡령 가능성이 높다. 여기 나와 있는 뭐 직원을 비신뢰한다 할지 권력 지향적인 경영자의 경우에는 횡령 가능성이 높다. 그렇지 않은 경우는 낮다는데, 뭐 예를 들어서 X이론은 뭡니까? X이론 같은 경우는 맥그리거의 경영학 이론인데, 사람은 일하기 싫어하고, 그 다음에 지시하고, 그 다음에 명령받기 좋아한다. 스스로 주체적으로 움직이기 싫어한다는 게 X이론이고요. 맥그리거가 또 반대로 Y이론은 아니다. 사람은 일하기 좋아하고 자기 주체적이고 진취적이다. 이런 사람의 경우에는 조직에 충성할 경우가 높아서 횡령의 가능성이 낮다. 라고 경영책에 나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쨌든 이분법적으로 쭉 나눠서, 그러니까 내가 회사를 좀 봤더니 우리 회사 직원들이 약간 좀, 음, 뭐 이렇게 단기적이고 약간 이익만 따지고, 회사 사람마다 그런 게 있잖아요. 나는 가치가 돈이 최고야. 뭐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이 중요하지만 돈이 최고는 아니거든요. 나는 뭐 어떤 성취감이랄지 내가 사회봉사하는 거랄지 이런 게 가치관을 갖고 있는 사람도 많은 거예요. 근데 돈이 최고야. 그다음에 아니면 관리를 하는 데 있어서 위기에 의한 관리가 뭐냐면 그때그때 그냥 위기 상황에 그냥 임시방편적으로 어떤 장기적으로 어떤 회사의 커다란 비전을 가지고 목적을 가지고 운영하는 게 아닐 경우에는 좀 회사가 흔들릴 가능성이 높은 거죠. 이런 사건이 발생해서. 자, 한번 넘어가죠. 뭐 이것도 제가 뭐 경영학에 나오는 내용들인데, 경쟁자의 관계가 적대적이랄지, 뭐 아니면 뭐 우호적이랄지, 그 다음에 뭐 이건 좀 약간 웃긴 얘기인데, 뭐 대표이사가 뭐 변덕, 허풍, 뭐 이기적이랄지, 이럴 경우에 대표이사가 이러면 대표이사가 안 그래도 직원들이 불만을 가지니까 저는 이렇게 해석을 한 거예요. 직원들이 불만을 가질 경우 회사에서 조금의 재산이라도 좀 훔쳐가려는 그런 경우가 많겠구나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. 관료적이랄지 형식적이랄지, 이건 좀 어떤 이론적인 내용이니까 좀 지금 와닿지가 않습니다. 형이상학적인 내용이 많거든요. 그러면 내가 임직원, 즉 사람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다 쳤을 때 어떻게 하면 이거 구분할 수 있을까? 가 여기 나온 테스트입니다. 혹시 엠비티아이 테스트 들어보셨나요? 네. 지금 한번 해보죠. 제 수업은 참여입니다. 참여가 좀 중요합니다. 어, 엠비티아이는 뭐냐면, 어, 일단은 사람의 유형이 열여섯 가지라는 성격의 유형을 나누는 겁니다. 지금 한번 바로 해볼게요. 두 분 다 한번 볼펜 한번 적어보세요. 어, 나는 수학여행을 가면 지금 그냥 판단하시면 됩니다. 나는 친구들하고 막 이렇게 어울려서 놀아야 스트레스가 해소된다 라는 스타일이 있고, 아니면 나는 그냥 차에 앉아서 그냥 창가에 풍광을 본다든지 뭐 그런 스타일 있잖아요. 나는 주말에 친구들하고 막 만나서 얘기를 해야 스트레스가 이렇게 충전이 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냥 시체처럼 누워서 가만히 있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거든요. 그게 충전이 된다는 사람이 있어요. 그러면 전자의 경우에는 E, 영어로 쓰세요. E. 그 다음에 후자, 나는 충전을 하려면 나는 그냥 혼자서 집에서 이렇게 명상해야 된다. 그런 사람은 I 쓰시면 됩니다. 두 번째는 나는 불이 났다. 화재가 났으면 내가 생각나는 건 빨간 거다. 빨간색이잖아요. 그게 아니라 나는 아, 불이 났을 때 그 재만 남은 상황, 뭐 앙상맞은 가지, 아, 뭐 집이 무너졌을 때 그런 건 참 안타까워. 이런 게 있잖아요. 그럴 경우 전자의 경우에는 S, 그 다음에 후자의 경우는 N이라고 씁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내가 학교 수위인데, 수위 아저씨예요. 어떤 학생이 막 달려오는데 우리가 아홉 시까지 들어와야 돼요. 근데 아홉 시 일 분에 왔으니까 일 초 늦은 거야. 아홉 시 일 초. 얘한테 교문을 열어준다. 아니면 열어주지 않는 사람이다. 그러니까 나는 열어주지 않는 사람은 원칙적인 사람이겠죠, 되게. 원칙적인 사람이면 T. 아이, 뭐 그런 게 어딨어. 그냥 뭐 일 초 늦었는데 그냥, 그냥 들어가. 약간 좀 뭐랄까 감정적이죠. 그런 사람은 F. 필링에 좀 충만한 사람이고, 마지막은 아, 내가 뭐 여행을 간다 했지. 그럴 경우 나는 한 일주일, 뭐 한 달 전부터 다 준비를 하는 거야. 아니, 그런 게 어딨어. 그냥 내일 그냥 제주도 가자. 그냥 뭐 비행기표 있으면 바로 가고. 내일이나 내일 모레 바로 충동적으로 행동하는 사람이다. 그러니까 전자의 경우에는 J. 자유로운 영혼. 즉 그럴 경우에는 P 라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 쓰셨나요?
네.
자, 그럼 이제 핸드폰을 열어서 그 자기 스타일이죠. 그 영, 영어로 그 박, 네 글자를 쳐보세요. 네이버에. 저 같은 경우는 아이에스티제이라고 치시면 아이에스티제이 유형 뭐 바로 치면 뭐 나옵니다. 네이버 치면. 안 나오나요?
나오네요.
사장님 같은 경우는 이, 이에스에프제이인가요?